자, 삼백삼십오 번입니다. Z가 복소수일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은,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Z를 일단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로 두겠습니다. 자, Z와 Z의 켤레 복소수의 곱이 영이면, 그러니까 A 플러스 비아이와 A 마이너스 비아이의 곱이죠. 자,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의 곱은 항상 실수 부분 제곱 플러스 허수 부분 제곱입니다. 자, 이게 영이 된다는 거죠. 자, 제곱한 값의 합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A도 영이고 B도 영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원래 있던 이 복소수는 에이비가 영이면 영 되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의 합이 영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의 합이죠. 자, bi, bi 없어지고 이에이가 되는데 이게 영이라는 것은 A가 영이죠. 자, A가 영이면 이게 순허수가 됩니다. B가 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따라서 맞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같다라는 것은, 자, A, A 없어지고 비아이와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다라면 B가 영이 돼야 되죠. 자, 따라서 요 B가 영이면 A라는 실수 부분만 남으니까 실수 맞습니다. 자, 리을 보겠습니다. Z와 마이너스 Z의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다라면, 자, A 플러스 비아이는, 자, 분배 법칙에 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가 돼서 비아이, 비아이 없어지죠. 자, 그러면, 자, A와 마이너스 A가 같다면 A가 영입니다. 그죠? 자, 이때 만약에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요것만 딱 보면, 아, A가 영이니까 순허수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 Z가 영이라는 실수예요. 그러면 Z는 마이너스 Z의 켤레 복소수랑 무조건 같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A도 영이고 B도 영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거죠. 따라서 Z가 꼭 순허수일 필요는 없다. 기역과 디귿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